아, 들어갔어요.
아, 패싱 들어갔어요. 베이스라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. 장수정 먼저 첫 포인트. 일단 리턴 게임에서 먼저 두 포인트. 초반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장수정입니다.
아하.
패싱! 프리실라 혼이 한 포인트를 더 가져갑니다.
그렇죠.
마지막 포인트 발리 실패네요.
아.
장수정.
프리실라 혼 선수가 down the line이 아닌 크로스로 어, 줬기 때문에 또 장 선수 어렵게 받았어요.
네.
아, 좀 장수정이 좀 아까운 발리 포인트입니다.
발리 마무리.
네.
자, 지금도 스피드는 강하지 않았는데 T존으로 정말 좋은 서브가 들어갔어요.
그렇죠.
패싱 성공.
네.
자, 일단 프리실라 혼 선수가 들어오는 걸 읽었죠. 눈에 들어왔어요.
그렇죠.
패싱 들어왔어요.
네.
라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휘어져 들어옵니다. 장수정의 좋은 스트로크. 오랜만에 달려들면서 좀 더 공격적으로 강력한 포핸드 스트로크 마무리 짓습니다.
네. 그렇죠.
듀스 갑니다.
저는 공격 포인트를 내야 됩니다.
네.
뭐 수비도 좋지만 일단 뭐 프리실라 혼 선수가 강하게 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수비로 갈 수 있지만, 자, 지금 같은 경우도 공격으로 전환하면서 포인트를 따는 아주 좋은 포인트를 내고 있습니다.
충분히 뛰어내죠.
패싱 들어왔죠.
예.
오늘 혼의 첫 번째 백핸드 드롭샷. 하지만 이미 예측이 됐던 장수정은 패싱으로 마무리. 플레이 성향상 확실하게 혼 선수가 오늘 이 네트 플레이가 상당히 많군요. 와이드 쪽으로 깊숙한 서브, 그리고 가볍게 삼 구 만에 공격 마무리.
그렇죠. 지금 후반 들어서면서 장수정 선수의 그 어, 퍼스트 서브 리턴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.
네,
그러니까 백스윙 없이 간단한 앞에서 불러가는 느낌으로 리턴해주기 때문에 좋은 리턴입니다. 네,
됐네요. 일 세트 마무리 짓습니다. 게임 스코어 육 대 삼으로 장수정이 첫 세트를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지금도 강력한 포핸드 마무리. 두 선수의 포핸드 스타일이 상당히 다르죠.
그렇습니다.
패싱 좋았는데 깔끔한 발리가 연결이 됐던 혼입니다. 드롭샷 좋았어요.
네,
투바운드 처리였습니다.
아주 딱 좋은 타이밍에 드롭샷. 아주 좋은 포인트였죠.
No, good shot입니다.
좋은 코스를 완벽하게 포핸드! 위너 포인트 만들어내고 있는 장수정.
허허.
바깥쪽으로 와이드 서브가 상당히 좋았는데 예측이 잘 됐던 혼이 더욱더 강력한 리턴으로 포인트 가져갑니다.
예.
되돌려주었던 리턴이 너무 길게 떨어지면서 두 번째 세트가 마무리가 됩니다. 게임 스코어 육 대 이, 프리실라 혼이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어 놓습니다. 패싱으로 마무리, 첫 포인트 가져왔습니다. 장수정.
바로 저 첫 세트 때 저 down the line passing이 어, 나옴으로써 게임을 쉽게 가져갔죠.
네, 패싱 시도 좋았는데 깔끔한 발리가 있었어요. 프리실라 혼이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. 이제 게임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. 잘 봤네요. 백핸드 드롭샷. 일단은 프리실라 혼을 앞으로 한번 강하게 끌어당겨봤습니다. 정말 네트 플레이 상에서는 이 혼 선수의 다양한 전술이 상당히 빛을 발하고 있네요.
예, 지금의 장수정 선수의 패싱 샷도 썩 나쁜 건 아니었는데 발리 터치감이 상당히 좋네요.
네, 패싱입니다. 오랜만에 넷 어프로치, 네트를 점령했습니다만 혼의 패싱으로 포인트 연결. 들어왔나요?
아, 들어왔네요.
들어왔어요. 네. 뒷공간으로의 이 공략을 지금 백핸드 슬라이스로 이어갔던 프리실라 혼, 마지막 베이스라인 안쪽에 떨어졌네요.
그렇습니다. 약간 긴 듯 했는데 라인에 걸치네요.
네.
리턴 빗나갔어요. 이렇게 서비스 포인트 프리실라 혼이 마지막 세트를 가져오면서 게임 스코어 육 대 이 세 번째 세트도 가져갔습니다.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혼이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짓습니다.
아, 뭐 장수정 선수는 그 첫 세트의 좋은 그 기운을 살리지를 못했습니다.
파워 대결에서는 일단 밀려 있었던 장수정입니다. 하지만 워낙 이 혼 선수가 이 범실이 많았고 이 노련한 장수정 선수가 좌우 컨트롤로 이어가면서 이 많이 흔들어 놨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장수정 선수가 삼 세트 들어서면서 뭐 체력적인 어, 좀 저하된 모습을 보이면서 아깝게 패하는 오늘 뭐 그런 모습이었네요.
네.